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사양이 좋아서도 선택했지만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는 디자인이 되게 예쁘네요. 애플 로고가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로고가 완성을 더하는 느낌이네요. 저는 자주 가지고 다녀서 주로 들고 다니는 가방에 넣어봤는데 모두 잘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전에 썼던 패드보다는 무게가 있어서 가방 정리는 조금 해야겠네요. 관련 업종은 아니지만 취미삼아 부업삼아 동영상 편집을 종종 하는데요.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에서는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해봤습니다. 원래 사용하던 앱이 있어서 설치하고 같은 환경에서 이어서 사용해봤는데 분명 같은 파일을 사용한 건데에도 색감 표현이 남달랐습니다. 색감 표현뿐만 아니라 2배 가까이 빠르게 처리를 해서 놀랐는데요. 태블릿에 이런 속도가 나온다는 데에 더욱더 놀랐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